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그 최근에도 이제 일하고 있는 것도 그렇지만, 어, 이게 일반적이지 않은 사이클 안에서 근무 시간 자체가, 어, 여러분들도 어딘가에 이제 고용이 돼서 일하든지 아니면 또는, 어, 고용을 해서 일하든지, 이게 뭐 내가 아니면 또는 자- 자영업 같은 장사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여러분들로 생각해 봤을 때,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근무 시간이 정말 그 다양해요. 그죠? 그 다양한데 이거를 스스로 조절할 수도 있지만 조절하지 못하고 근무 시간이 아예 정해져서 근로 계약을 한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어 이게 일반적인 사이클 자체가, 그러니까 일반적이라고 얘기한다는 요 말 자체가 대다수, 그러니까 어 한 뭐 과반수 이상이 대부분 어 아침에서 저녁까지로 이제 싸, 짜여져 있는데 주 오십이 시간 이내로 근무해야 되는 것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아홉 시부터 여섯 시, 오후 여섯 시까지 그런 정도의 시간, 그러니까 그게 아홉 시간인데 그 중에서 점심시간 빼고 여덟 시간 이런 식으로 해서 보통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근무한 게 일반적이거든요. 옛날에 뭐 삼성에서 좀 시작하려고 할 때는 칠사제라고 해서 일곱 시 시작해서 뭐 네 시에 퇴근한 적도 있고, 그리고 또 지금은 또 자율출퇴근제라고 해서 삼성에서 여러모로 이런저런 인사적으로 이렇게 혁신적인 것들을 뭐 먼저 선제 도입하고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그런 경우를 제외한다면 사실 일반적으로 직장인이라고 한다면 보통 어, nine to six라고 부르는 그, 그 틀 안에서 살 겁니다. 근데 이게, 음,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살지 않거든요. 근데 왜냐면 일반적이라 뿐이지 일반적이지 않게 근무 시간을 가져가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뭐 원해서, 자기가 원해서 오후에 더 일해서 내 일에 조금 더 전념해서 어, 살고 싶다면 사실 뭐 그 일에 대해서 집중하느라고 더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있겠고요. 그리고 또 아니면 어, 내가 내 장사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서 거기서 내가 일하는 것만큼이 어, 내 돈이 바로 직결되다 보니까 어, 일을 더 오랫동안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일을 하는 거에 고객, 고객들이 저녁에만 일을, 저녁에 더 유동이 많다면, 더 나에게 그 올 수 있는 시간이 많다면 그런 것들 또한 뭐 저녁에 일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제가 그 저기 학원에 있으면서 어, 이 사람들이 다 그 학교가 끝나고 나서 이제 우리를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그 사람, 그 학생들과의 그 교감이나 어떤 시간적으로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방과 후 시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방과 후 시간을 그렇게 사용해서 써야 되는 건데, 이게 일반적인 사이클과 좀 반대되는 오후 근무 사람, 오후 근무자이다 보니까 이런 데서 오는 어떤, 어, 애로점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일반적인 사이클에 맞지 않기 때문에 뭐, 뭐 길이 안 막히고 뭐 하는 것들은 좀 좋은 부분일 수도 있겠고요. 뭐 러시아워 이런 거랑, 어, 별개니까 그런 것들은 좋을 수 있겠지만, 이제 이런 것들을 평생 살아간다고 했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들도 그 사이클 안에서 있을 텐데, 그럼 아이들이, 어, 집에 돌아오는 시간에 이제 제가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그 아빠의 부재 같은 것들이 좀 크게 느껴질 수 있고, 그리고 또한 주말에도 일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죠. 뭐 학원뿐만이 아니고 유통 근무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제가 유통에 있었던 적도 있거든요. 유통을 근무했다기보다도 그 이제 점원으로서 일을 했었던 적도 있는데, 그런 거 했었을 때는 진짜 제가 열심히 일하는 시간 자체가 남들, 어, 돈 쓰러 와야 저희 가게에 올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 남들이 쉬-, 편하게 쉬는 날 저는 일해야지 돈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이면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분명히 애쓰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물론 애쓰는 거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의 주머니를 채우기 위해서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어, 그게 사회가 돌아가는 원리인 거죠. 그래서 그것이 그 일반적인 삶을 살고 싶어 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것들을 좀, 어, 각오를 다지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특히나 그거 하나밖에 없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특기나 장기 아니면 또는 흥미나 적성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꼭 그거에만 머무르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 뭐 예를 들어서 간호사 삼 교대 간호사를 하는데 그게 근무가 굉장히 그 교대 근무로 이루어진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이잖아요. 그런 일들을, 이런 일들을 하고 있기는 한데, 어, 이거 말고도 내가 잘하는 게 있어. 뭐 간호사인데 예를 들어서 뭐 여자 간호사라고 하면 여자 간호사인데 내가 어, 그 외모도 준수하고 말을 잘해요. 그러면은 사실 뭐 요새 같은 경우에 일 인 미디어 같은 거 시작해가지고 뭐 내 개인 방송을 해도 좋고, 사람들과 어떤 이야기 나누는, 나누는 그런 콘텐츠 같은 것들, 그런 거 기획해서 제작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게 제가 봤을 때 그 직업에 대한 사-, 소명 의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만약에 부족하다고 하면 그런 일반적인 그런 틀을 벗어난 시간의 근무 자체는, 어, 굉장히 좀 어렵게 느껴지고 따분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그 나만의 흥미, 적성을 고려한 어, 직장을 선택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내 라이프 사이클 상에서의 어, 내가 우리 그 가족하고 어떻게 어울려서 살 수 있고, 그리고 이거 나의 이런 사이클을 어, 그 가족들이 이해해 줄 수 있는가, 이런 것들까지 고려해서 직장을 잘 생각하고 어, 밀어붙이는 게 좋겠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 그 우리가 알게 모르게 다들 그 이제 고민해주고 같이 근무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덕분에 또 사회가 또 굴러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 그거에, 그게 꼭 나여야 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흥미나 적성을 잘, 감-, 잘 생각해 보시고 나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겠죠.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 나는 매일 성장하는 건강한 삶을 산다. 이. 나는 사람들에게 더 큰 가치를 줄 수 있는 사업가이자 투자자이다. 삼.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네, 오늘 주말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